아, 근데 롤러코스터 타셨어요, 오 사장님?
아니 못 가봤어. 그거 어딘데?
어, 롤러코스터 타러 갈래요?
뭔지 몰라가지고 못했어요.
가보자.
트위치몰로 일단 트위치몰 입구에서 만나요.
어 확인.
오케이? 응? 종.
와 이거 뭐야? 와 씨발 이거 뭐야?
와, 뭐야?
야 이거 얼만데? 이거 얼만데?
아, 얼마 안 해요. 여기 손님 받아라.
아니 얼만데?
이분 안 부르셨어요, 아직.
오천 원이면 타. 오천 원이면 타.
나 돈이 없는데 지금?
부르셨어요.
제가 줄게요, 제가 줄게요.
왜 나는
가보겠습니다.
어.
불러도 안 오면서.
손님 받아라.
아, 안녕하세요.
점장님! 아니 이야 이게 아니 이게 돈 모아가지고 에버랜드를 차렸네요 이따가.
공원 현장학습 왔습니다.
아, 그쵸, 그쵸. 이게 아무래도 사장님들
와 아니 에버랜드를
우와.
덕분에.
와 에버랜드를 차렸구나. 와 미쳤다. 이게 얼마입니까? 제일 재밌는 게?
노멀 모드가 오천 원이고요.
네.
하드 모드가 만 원입니다.
아니 야 오천만 빌려줘. 나 오천밖에 없는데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아, 우리 오아 사장님 그래도 제가 전생에서 좀 신세 진 것도 있으니까.
네. 아 저 저 저 열심히 했잖아요 그때 알바 기억하시잖아요.
그죠, 그죠.
그러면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께는 특별히 그 노멀은 무료로 해드리고 하드 오천 원으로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아 만원 낼게. 또 고생하셨는데 만원 내고.
아유, 아유, 이거 참.
담배야 입장료 입장 너는 깔끔하게 내라.
예.
네.
노멀 먼저 타고 하드 타고.
예, 이쪽으로 오시죠. 이쪽으로. 여기 줄 서시고요.
재밌겠다.
네.
그래요?
더블유키 누르면서 쭉.
우와!
네.
자, 올라타시고 더블유키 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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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와 미쳤다. 와 미쳤다. 아니 마이크가 이기네. 아니 마이크가 이기네. 아니 마이크가. 아니 뭐야 이거. 와! <laughs> 와 이게 뭐야. 와!
잠깐만! 다리가 없어! 우와! 뭐야!
아니 왜 이렇게 잘 만든 거야. 와 개 미쳤다. 와. 아니 이거 아니 점장님 이제 hard hard hard.
어. 아, 잠 이거 하드 아니에요?
Normal.
이게 노멀이야?
거기 하드예요?
여기가 하드고요.
아 네.
짧고 굵게 나온 거기 때문에 예, 너무 기대는 하시면 안 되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앉으시고요.
네.
꾹 누르면서 출발!
출발! 와 후름라이드다. 와 뭐야 이거. 와! 와 진짜 뭐야 이거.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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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이야! 와! 와!
네, 여기까지입니다.
와 미쳤다. 아니 이게 운영 시간이 혹시 어떻게 되시는지.
운영 시간은 평일은 열 시부터 열두 시, 주말은 종일 엽니다. 그리고 주말에는 추가적인 미니게임도 열립니다.
아니 아니 비제이한테 주말이 어디 있습니까? 매일이 주말이지 맞잖아요.
<laughs>
아니 이거 짓는데 이틀 걸렸다고요? 이거 외주 맡기면 혹시 얼마?
뭐 외주막 끼면은 한 코스당 백오십만 원 들어갈 거예요, 아마. 지금 타셨던 노멀 코스가 백오십만 원 정도고.
아니 점장님 진짜 구라 안 치고 진짜 에버랜드 온 기분이었어요 진짜로. 티익스프레스 이런 거 안 만드십니까?
아, 뭐 재료만 있으면 얼마든지 만드는데 제가 이거 혼자서 직접 다 구해서 만든 거지 않습니까?
혼자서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고맙습니다. 또 올게요.
예, 예, 뭐 나중에 기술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아, 네, 연락드리겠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예, 예, 이쪽으로 나가시면 되시고요.
재밌었어요. 홍보할게요.
예, 홍보 잘 부탁드립니다.
영업.
미쳤다. 개재밌다.
담배야.
네.
갖고 싶다.
저거?
그러니까 내가 언제든 탈 수 있을 때 언제든 탈 수 있는.
근데 이게 여기 있는데 또 똑같은 걸 만들면 또 재미가 없지 않습니까?
야 이거 애들 모아라. 가자.
가자.
얘들아.
예.
네.
나 오랜만에 또 심장이 뛰어.
<laughs> 큰일이다.
저희 이제 랜드마크는 놀이동산인가요?
에버랜드 말고 일단 분내랜드 한번 가자. 분내랜드를 해야 되는데 그 스타트가 롤러코스터고 원래 내 왼쪽에 미로가 집 지은다 했지? 왼쪽 말고 오른쪽에 이 집 지어.
집을 안 지어도 되나요?
그건 안 돼. 얘들아 그리고 내 왼쪽 있잖아, 집 왼쪽 여기다가 롤러코스터를 하자.
더 넓혀야 될 것 같은데? 저 청크 갖고는 안 될 텐데.
롤러코스터 뭐해?
네, 맞아요.
얘들아 근데 저게 시즌 일 때 과목 누나가 엔더 가는 길을 까는 걸 내가 봐서 아는데 저 철이 엄청 많이 필요하거든? 그러니까 이게 어떤 식으로 하면 되냐면 기계처럼 돌아가야 돼. 고철을 따가지고 팔아서 철을 돈으로 쓸어 담는 팀이 있어야 되고 광질하러 가는 팀이 있어야 돼. 얘들 알겠지? 그러니까 일단 입으로 씨부리는 거 말고 직접 타러 가보자. 맨몸으로 가 돈은 내가 뽑아갈게. 알겠지?
다들 감사합니다.
예. 그 누나 탔었던 것 같은데. 나 탔는데.
아, 누나.
아?
누나 뭐 알바가 이게?
네, 오천 원짜리 공짜로 태워줘서 알바하는데.
아니 누나 이거 타러 나 나는 나 이거 처음 타나? 이거 진짜 존나 재밌어 진짜로. 아니 사장님! 예? 우리 열세 명 단체거든?
단체 손님 미쳤다.
좀, 좀 싸게 싸게.
아 이거는 근데 좀 할인 받아야 돼.
그래 그래 누나 역시.
아, 아, 기다려.
나도 여기 단체에 끼, 끼면 안 돼?
아,
짝수로?
어, 열네 명 단체로 끼워줄게. 있어봐. 알았어 알았어.
이거 내가 이렇게 데려왔다고 이렇게 할인해 달랄게.
어.
어, 언니 나까지 열네 명이라.
아, 아니 누나 데려온 건 내가 데려왔는데 왜 누나가 어, 어.
조용히 해. 할인 받고 싶어.
안녕하세요.
어, 알았어.
우리
에타씨, 제가 열네 명을 데려왔습니다. 에타씨 이거는 근데 할인을 좀 해줘야 돼요.
수학여행 온 것 같네.
단체는. 알죠?
아, 원래 단체 열 명부터는 할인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얼마 할인되는 거죠?
이제 하드 모드 같은 경우에는 천 원 할인이 들어가고요. 노멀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천 원 들어갑니다.
야무지다.
와, 막 하드도 이천 원 할인해줘요.
한 번에 타셔야지 사천 원 할인 들어갑니다.
점장님! 어머 열네 명 이거 두 개 다 타면 얼마입니까?
열네 명 두 개 다요?
예!
잠시만요. 계산기 좀 두들겨 보겠습니다.
예!
아, 열네 명 두 개 다요.
목소리 <laughs> 지나갈 것 같아.
아, 귀 떨어질 것 같아. 아, 우리 삼촌 누가 말려라.
얼마요?
아, 십오만 원.
아, 십오, 십오만 원 저 내겠습니다. 노멀 한번, 하드 한번 이렇게 태워주십시오.
예, 전부 다 태워드리겠습니다.
예. 어.
아, 사장님 멋있다.
예, 확인되셨고요. 전부 다 양쪽으로 들어오실게요.
네, 자.
문 열어드릴게요. 안쪽으로 쭉 오세요.
네, 네.
디입이 갔어?
얘들아 일로와, 들어와. 자, 분내반 친구들 천천히 들어와요. 분내반. 자, 분내반. 자, 분내반 이쪽으로, 저 이쪽으로. 자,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자, 분내반 앞으로. 그렇지, 그렇지. 앞으로. 자, 분내반 앞으로. 자, 한 명씩, 한 명씩 천천히.
자, 이쪽 앞에서 대기하시고요. 다 줄 서세요.
네. 네.
줄 서세요. 예쁘게 줄 서세요.
얘들아, 언니가 먼저 탈게.
자, 어.
나이 많으니까.
자, 나니님 이쪽 위에 타시고 W키 누르면서 쭉 출발합니다.
아니야.
야.
아니야.
자, 병아리.
삐약 삐약 삐약.
오리.
예.
자, 얘들아, 우리 앞에 있는 우리 비에타 선생님 말씀을 잘 들어야 우리가 빨리 재밌게 탈 수 있다, 그죠?
네.
네, 우리 조금만 집중해서 선생님 말씀 잘 들어요, 여러분 알겠죠?
네.
네.
자, 이어서 루미루님 가시겠습니다.
그렇죠, 미루.
자, W키 누르면서 쭉.
즐거운 시간 되세요. 고맙습니다. 자, 다음 레이 준비해주세요. 환상의 나라 에타랜드로 어서오세요. 좋습니다. 출발할게요. 고맙습니다.
우와! 씨발! 와! 우와! 그래!
자, W 출발! 뽀삐 출발!
우와. 우와, 우와.
자, 우리 도착한 친구들.
재밌다. 개재밌어. 동굴 장난 아니야. 이거 뒤에 쓰면 한 번 더 타나?
본인이 챙기셔야 돼요.
뒤에 줄 몰래 쓰면 한 번 더 타나? 사람 많아서 모를 때, 사람 많아서 모를 때.
자, 자.
W 출발!
출발. 자,
출발! 자, 출발! W, W 누르라고. 그거 누르지 말고. 아, 답답하네, 진짜. 자, 레이 출발!
출발.
자,
자, 얘들아, 합주기가 됩시다.
하.
카트 반납해주세요. 우리 이제 얘들아 하드 모드 타야 돼, 하드 모드.
어, 이건 노멀이구나.
아, 방금은 노멀이었어.
아, 네. 그러면은 하드 모드 들어가도록 할 거고요. 네. 여러분들 하드 모드 같은 경우에도 빠르게 보내드리고 제가 뒤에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들어오실게요. 순서대로.
자, 자, 한 줄씩 천천히 들어오세요. 자, 한 줄씩 천천히. 아, 잠깐, 아, 디엠씨. 아니, 이거 곱살이는 안 되는데.
어, 밀려요, 밀려요.
안 보여. 앞에 안 보여.
자, 여러분들 피가 깎일 수 있으니 배는 꽉 채우시고.
예? 죽으면 안 돼요.
자, 뿌피님 여기 올려놓으시고.
네.
자, W키 누르면서 쭉.
출발.
그렇지.
오, 와, 물이다, 물.
아마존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요래 요래 come on 아싸 신난다 들은다도 멋지 남자답게 아름답게 one two 아마존 깔끔한 마무리는 요렇게. 아 요래 아하 아하 Welcome to
자, 다음 가겠습니다.
<laughs>
비루님 올라타시고 하나 둘 셋 갑니다. 하나 둘 셋 go!
복각생 간다!
자,
너 도시락 못 싸왔어?
나 계란말이랑 소야볶음.
계란말이 소야볶음 나랑 나눠 먹을래?
너 뭐 가져왔어?
나는 김치볶음밥. 난 김밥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김치볶음밥 싸왔어.
우리- 우리 이따 추러스 사 먹으러 갈까?
어 좋아! 추러스 먹고 싶다.
와 미쳤다. 와.
어 좋아.
본인 카드 꼭 챙겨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레이 안 탔어?
네.
어 레이 타 레이 타. 어 점장님.
와 개재밌다.
출발!
출발!
이야!
네.
와 지렸다 진짜.
와, 개재밌다.
재밌었다.
와 재밌다.
사장님 추러스 사주세요. 추러스.
추러스 사주세요. 추러스. 초코 추러스 초코 추러스. 구슬 아이스크림.
자 합격이가 됩시다.
하.
자 점, 점장님, 네, 뭐 추러스 같은 것도 팝니까?
아, 추러스요? 아, 저희가 추러스는 없고 감자탕후루가 있는데.
자 점장님 제가 끝나고 이거 애들 나가면 정산할 테니까 하나씩 줄 서서 받아서 앞으로 나가서 분대 신도시 회의실 가 있어, 알겠지?
네.
어, 점, 점장님 얼마죠?
아, 뭐 이거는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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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 확실해야죠.
열네 명 했으니까 그냥 만 원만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애들 잘 배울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아쌤, 오아쌤.
예, 예.
어.
저 내일 오전 등원이라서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니자 들어가 고생했어.
바이바이.
어 어.
오아해!
왜?
방금 갔다 왔는데 생각이 착착 났거든요? 놀이공원 만들잖아요.
음.
저희끼리 다 연습해가지고 퍼레이드 한번 하면 어때요?
일단 완벽하게 짓자. 우리가 지금 열아홉 명이잖아 얘들아. 다섯 명 더 채워서 이십사 명 만든 다음에 이십사 교대 돌리자, 한 시간씩.
에? 예?
어?
그건 그러면은 분내랜드 한다는 게 롤러코스터가 끝이에요?
타고 오니까 달라졌어 애들이.
음식 하는데 그런 데도 만들고 하면은 될 것 같은데.
어? 니님이
저 탈 수 있는 회전목마도 만들 수 있는데 실제 말 탈 그거.
아니 회전목마를 만들 수 있다고?
네네 그것도 직접 탈 수 있는 거.
아니 근데 내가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레이야.
네.
아 돈은 한 번 치는데 너 왜 두 번 타냐?
저 그 사장님 본전 뽑아드리려고 총 네 번 탔어요. <laughs> 잘했죠?
잘했어?
뽕 뽑았네.
그러면 얘들아 이거를 지금 내 집 북쪽 여기 저 주민마을 턱밑까지 싹 다 밀어가지고 이만큼
네.
네.
청크를 분내랜드로 만들자.
아 근데 사장님 저희 그 알피지 이제 그 던전 나온다는데 괜찮나요? 그거 안 하시나요?
아, 나는 근데 나 딱히 흥미가 별로 잘 모르겠다.
어.
알피지 딱히 지금. 근데 처음 하는 애들 알피지도 재밌을 거라 저것도 즐기면서 해도 돼. 그러니까 너무 여기에 막 몰빵하지 말고 알피지 컨텐츠 내일 나오니까 내일은 알피지 컨텐츠 즐기고 그러면서 저 평탄하고 밀고 랜드 짓고 하자. 땅땅을 한번 보러 가자.
그치 그치.
아...
롤러코스터 물 밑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는 그런 거.
맞아 맞아.
어, 만들 수 있잖아.
근데
음, 음.
누가 방금 그 많은 사람?
네, 레, 레이어.
니, 니 목소리 몇 개고 니는?
아니 나 목소리 맨날 똑같은데 왜 못 알아들으세요?
아, 레이야, 그럼 너가 이거 플랜 짜. 내가 계획해서 한 명이 짜고 그 계획대로 짜고 움직이는 맞잖아.
맞아. 좋아.
맞아.
그게 훨씬 좋아요.
그-
그러니까 얘들아 이게 Y축이 어느 정도 올라갔을 때 밑에 청크가 안 보이는 그 구간이 있거든?
예.
그 정도까지는 올라가면 안 돼. 점장님 거보다 조금만 더 높게 하면 돼 내가 봤을 때. 니님이 무슨 말인지 이해했습니까?
어, 저는 그저 따를 뿐입니다.
철 많이 캘 수 있습니까?
있습니다.
레이야, 너 할 수 있겠어?
네.
그래? 알았어, 확인했어 얘들아. 자, 가서 이제 할 거야 얘들아.
또 바꾸려고.
나 여기 있어 여기서 있어 이렇게 너만 보면 기다려 난 오 나의 birthday처럼 첫 데이트처럼 너를 기다려 왜 거야요. 나 거기 있어 거기서 있어 이렇게 나만 보여 기다려 나 하얀 솜사탕처럼 첫 키스처럼 그게 딱 보여요.